앰포리어스 사람들은 이미 답을 내놨다. 큰 물고기에 삼켜지는 작은 물고기가 되든 고래가 되어 성대한 낙하를 맞이하든. 나 헬렉트라, 한때 카이사르님의 신하였지만 이제는 구세주의 칼날로서 마지막까지 운명과 싸우겠다.
고귀한 기사정신이군요. 정말 감동적이에요. 존경의 의미로 이 역사적인 순간의 진정한 자아를 드러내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께 미약하나마 학술적 조언을 해드리죠. 지니어스 클럽 첫 번째 회원, 잔다르원 쿠아바라. 우주의 시작과 끝인 엔텔레키가 말합니다. 진리에 분노할 필요 없고 계산식의 가치는 오직 답 자체에 있죠. 답을 구하는 과정이 우아하든 폭력적이든 장엄하든 해학적이든 결국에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. 저는 신뢰 관중의 이름으로 직접 세계의 종막에 출현하겠습니다. 잊지 마세요. 누스의 창조자인 제가 그분보다 지식의 사망에 대해 더 잘 알고 있습니다.
조심. 이건 리고스 진짜 모습이야.
이 손을 잃은 동 햇볕을 쬐어요. 우리 너무 좋아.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감사합니다. 더 버틸 수 있겠어요.
이곳에서 시들게.
로직은 무기가 아니라 부속 도구입니다. 그럼 제가 여러분을 위해 부숴드리죠. 파멸은 말하지 않아도 아실 테니 그 재미없는 토론은 건너뛰도록 하죠. 로고스 곧 프로의 몸으로 등장.
이건 검은 물결?
저는 논증 방법이라고 부르는 걸 더 좋아합니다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무지개 다리로 다들 기다린다고.
감사합니다. 더 버틸 수 있겠어요. 이 몸을 불태우리다!
새벽을 밝히리!
피하지 않다면 실체를 늘리지 마세요. 원한다면 제가 여러분에게 직접 시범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.
버텨. 최대한 널리 이 파멸의 해일을 막아볼게.
불꽃 빈 껍데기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
프로토콜 경고! 이독의 부치!
증오의 허울뿐인 영혼.
진실! 영유와 탑재 제거!
이것뿐인가? 빈 껍데기.
초월적인 추정에는 초월적인 논증이 필요하죠.
버텨. 흉추와 육체 사이를 노려서 파괴해.
틀린 대답입니다.
스승님이 후회합니다.
전부 헛수고입니다. 서사시의 끝. 그저 지식의 계산 중 삭제를 주석한 데 불과하죠.
이런 차가운 말은 별로 안 좋아하지만 일련의 숫자가 이야기의 결말을 결정할 수 있다면 그럼 우리도 자연스럽게 다시 써내려갈 수 있을 거야.